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오늘은 깨어있으라, 이렇게 우리가 성경 본문에 있는 그대로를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적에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나면 엄마 몰래 얼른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동네 큰 부잣집 마당에 가면 아이들이 막 모입니다. 그럼 그곳에서 저녁에 달은 휘영청하게 떴는데 뭘 하냐면 편 갈라서 싸움을 하기. 그래서 가이샹, 일본말로 가이샹이라고 그랬었는데 두 편으로 딱 나누는 거죠. 나눠가지고 그 편끼리는 다 손을 잡고 그렇게 하면서 막 몰려다니면서 저쪽에 있는 그 편에 그 손을 이렇게 탁 쳐서 떨어뜨려서 떨어지게 하고 떨어지게 하고 그러는 편가르기 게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녁마다 저는 그걸 열심히 했었는데 찬구라고 부르는 제 친구가 굉장히 힘이 세고 우리 동네에서 제일 싸움을 잘하는 그 친구였거든요. 그러면 가서 모이면 그 편을 가르는데 그 친구 마음대로 편을 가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우리 편, 너는 저쪽 편. 그래서 이미 싸움을 하기 전부터 편이 갈라져서 지고 이기는 것이 이미 뻔하게 드러내 보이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편을 가르실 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떤 큰 대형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를 시작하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했다고 그래요. 오늘날 믿는 자들 중에 종말의 날이 오면 90%가 아마 천국에 가지 못하고 버려짐을 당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 교회에 계신 성도님들이 전부 다 아멘 하고 화답을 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아멘 하고 화답을 하고 나서 이 목사님이 다시 말씀을 하셨어요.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 예배에 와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 90%가 그날에 버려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말하자 예배당이 아주 싸늘하게 변했다고 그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리고 있는 이곳에요, 만약에 마지막 날이 임해서 주님께서 오신다면 여러분은 과연 데려감을 당하게 될까요? 아니면 버려짐을 당하게 될까요? 아까 우리 집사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여러 가지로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라고 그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없는 날이 우리 앞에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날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부족하고 연약하다는 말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그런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 종말의 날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게 왔다 갔다 하고 흔들리면서 살고 방황하면서 살아도 It's okay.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자꾸만 하나님 편으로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지만, 그러나 그날이 되면 더 이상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너는 버려진 자, 너는 데려감을 당할 자라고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데려갈 자는 데려가시고 버려버릴 자는 버려버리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편가르기에 그날이 되면 아주 명수가 되신다는 것이죠. 그날의 데려감과 버려짐은 그때는 이미 내가 선택할 수가 없는 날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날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길 원합니다라고 할 수가 없는 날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제는 너는 버려질 자, 너는 데려감을 당할 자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은 내 편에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데 너는 누구와 함께 있느냐, 너는 과연 누구의 편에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해요. 그날에는 하나님 편에 있는 자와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이 분명히 갈라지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40절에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41절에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만약 오늘 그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 종말의 날이 오늘 만약 여기 임하게 된다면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중에서 데려감을 당하는 자와 버려짐을 당하는 자가 분명히 갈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밖에 나가서 야외 예배를 하고 즐거운 게임을 하는 중에 그 마지막 날이 임하게 된다면 그 중에서 게임의 승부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기준에 의해서 버려짐을 당할 자와 데려감을 당할 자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아직은 그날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믿음 생활 잘하며 우리 기도 열심히 하자라고 말할 수 있으나 그날이 되면 더 이상 그런 선택의 시간들은 우리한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날에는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버려짐을 당하는 사람 두 편으로 완전하게 갈라질 것이다라는 것이죠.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도 마음대로 데려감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요, 버려짐을 당하는 사람도 마음대로 버려짐을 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 버려짐을 당하는 사람이 될 것이냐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하나님께로 데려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마지막 날에 그 두세 사람 중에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버려짐을 당하는 사람으로 분리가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 있는 동안 그 종말의 날이 임하기 전까지 두세 사람이 모여서 우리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그 길을 갈 수 있으나, 그러나 그날이 되면 그런 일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세상에 어떤 사람이 그날에 버려짐을 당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구라도 모두 데려감을 당하기를 원하게 될 것이에요. 그렇다면 성경은 데려감을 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는가? 분명히 그날은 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날이 되면 분명히 데려감과 버려짐의 두 편으로 갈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가 버려진 사람들이 되지 않고 데려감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과연 우리에게 어떤 권면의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가? 한마디로 그것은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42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언제 그 주의 날이 임할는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만 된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때는 졸다가 어떤 때는 깨어 있거나 이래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날이 언제 임하게 될지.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다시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면 언제 오실지 모른다. 그런데 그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시간이 막상 왔을 때 그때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이 데려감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하나님 편에 있었다 이런 거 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성령 충만했었다 이런 거 그날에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현재 주님이 임하신 그 날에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 날에 예수 믿는 자가 되고 그 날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자라야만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현재가 중요한 것입니다. 깨어있는 것은 과거형이 아니에요. 깨어있는 것은 오늘 현재의 나의 모습이 어떠냐로 그날의 판단이 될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데려감을 당하려면 당한다 그러잖아요. 이건 수동태거든요. 내가 결정을 해요. 아버지 하나님 내가 가고 싶어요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분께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분께서 나의 그 현재의 상황을 보시고 결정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 설교를 좀 야외 예배니까 일찍 마치려고 합니다. 네.
어느 나라에 임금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국민이 뭐 음악 애호가가 됐으면 좋겠다 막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궁전에서 항상 음악회를 열고 이렇게 했다라고 그래요. 그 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그 음악가를 세워서 이제 궁전에서 연주회를 하기로 했다고 그럽니다. 음악가는 임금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내가 이 나라에서 임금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좋은 훌륭한 음악가라고 생각하신다면 내 청을 하나 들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건 뭐냐 그랬더니 내가 연주하는 동안 누구라도 머리를 흔들면 안 됩니다. 내가 연주를 하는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전혀 움직임이 없이 그 음악을 듣고 있어야만 됩니다. 그렇게 약속을 해주신다면 제가 연주회를 궁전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훌륭한 음악을 듣다 보면, 아름다운 음악을 듣다 보면 덩실덩실 뭐 어깨춤도 나오고 때로는 그 감정에 취해서 눈물도 나오고 또 머리를 끄덕이지 않을 수가 없을 텐데, 이 훌륭한 음악가, 그 나라에서 가장 연주를 잘하는 그 음악가가 연주회를 하는 그 음악회에서 어떻게 머리를 끄덕이지 않고 앉아 있을 수가 있겠느냐고요. 근데 이 임금은 그 음악가의 연주를 정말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광고를 냈습니다. 이 사람이 연주회를 궁전에서 하는데 누구든지 참여하는 사람은 절대로 그 음악회 동안에 머리를 움직이면 안 된다. 만약에 누구라도 머리를 움직이는 자는 목을 베어버릴 것이다. 네. 그래서 아무도 안 올 것 같았는데 그날 막상 이제 연주회가 시작이 되는데 한 100명 정도가 왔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100명들이 이제 딱 앉아서 무표정한 <laughs> 상태로 그 연주회를 감상을 하게 됐던 거죠. 그리고 그 옆에는, 주변에는 군인들을 세워가지고 군인들이 목을 <laughs> 움직이는 사람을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 음악회 연주 동안은 죽일 수가 없으니까 다 적어놨다가 누구 누구, 그래서 연주회가 끝나자마자 목을 움직인 사람들은 다 그 자리에서 목을 베어버리겠다, 그런 거예요. 근데 그날 시간이 흐르면서 한 사람, 두 사람 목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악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그 음악에 황홀하게 취해 있는 그 청중들이 모두가 전부 다 한 번 이상은 머리를 움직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연주회가 다 끝나고 나서 그 음악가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임금이 이제 걱정이 되잖아요. 자기는 이 나라의 왕으로서 자기가 참 음악을 좋아하는데 여기에 그래도 그 생명을 걸고 온 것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그래도 그 사람의 음악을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거기 왔는데 그 사람들을 다 목을 베어버려야 되니까 얼마나 걱정이 됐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 음악가가 임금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원했던 것은 생명을 걸고 나의 음악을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연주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안 했더라면 많은 사람들이 오긴 왔을 거예요. 그러나 이 음악회에 정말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졸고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음악회를 통해서 정말 이 나라에 생명을 걸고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그럽니다. 깨어있으라 말이에요. 음악회 동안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고개를 움직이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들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이 너무 음악이 좋아서 고개를 흔들긴 했으나 그 음악가가 원하는 것은 그 정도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 음악을 틀어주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에요. 깨어 있으라는 거죠. 깨어서 돌아다니면서 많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 깨어 있으라라는 그 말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라는 거죠. 하나님 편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깨어서 혹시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나 그렇지 않은가를 매일같이 항상 확인하라는 것이죠. 내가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편에 내가 있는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편을 갈릴 때 내가 하나님 편에 있는지 아니면 미혹당해서 혹시나 하나님 편이 아닌 세상 편에 서 있는지를 항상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한국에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몇 명이요? 17? 46명이라고 그래요. 46명. 예. 46명이 한국에만 자칭 예수다, 내가 메시아다. 예. 신천지의 이만희 같은 사람들이 아주 대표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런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성경에 적혀 있으니까 말세가 되면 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더욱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성경에 그런 미혹당하지 말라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네. 이런 미혹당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 날, 주의 날이 임할 때 뭐 하게 된다? 버려짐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는지 그것을 항상 우리는 점검을 해봐야 된다. 그것이 바로 깨어 있으라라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졸고 있으면 어느 순간에 거기에 미혹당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깨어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깨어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그것은 믿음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같이 있는 것입니다. 예. 믿음이 있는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에요. 세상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하고 종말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이니까 우리가 정신 차려서 깨어있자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교회에 그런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는 그런 것이 되어야만 깨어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약해요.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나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 혼자 하나님 편에 그렇게 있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좋으신 성도님들과 함께, 믿음이 좋은 교회와 함께 그곳에 있을 때 서로 연약해지려고 그러면 얼른 붙잡아주고 또 얼른 붙잡아주고, 주일 성경 공부 왜 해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거기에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것이 붙잡아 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는 거예요. 주일 성경 공부 시간에 여러분들이 있을 때, 커피 브레이크 하다가 있을 때, 예배 드리다가 있을 때 하나님의 날이 임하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는 거죠, 같이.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같이 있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나빠요? 좋은 거예요. 예, 좋은 거예요. 예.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뜰에서, 하나님의 성전 뜰에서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야외 예배를 즐기고 그러는 거, 맛있는 뭐 바베큐 합니까? 바베큐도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나쁘다? 좋다. 예. 그날이 그 순간에 임할 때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어디인가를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부 다 데려갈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